우주인이 되기 위한 과정은 다단계의 철저한 준비와 엄격한 기준을 필요로 합니다. 첫 단계는 관련 분야에서의 학력 취득으로 공학, 생물학, 물리학, 수학, 컴퓨터 과학, 의학 등에서 최소 학사 학위를 획득해야 합니다. 많은 후보자들이 석사나 박사 학위를 통해 전문 지식을 심화시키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항공우주공학, 기계공학, 전기공학, 의학, 군사 비행 등 관련 분야에서 최소 삼 년 이상의 실무 경력이 요구됩니다. 이 과정에서 리더십과 팀워크 능력을 입증할 수 있는 경험도 중요한 평가 요소로 작용합니다. 신체 조건과 건강 역시 우주인 선발의 핵심 기준입니다. 후보자들은 엄격한 신체 검사와 건강 검진을 통과해야 하며 시력, 청력, 혈압 등 여러 신체적 기준을 충족해야 합니다. 또한 우주비행의 높은 신체적 요구를 충족하기 위해 뛰어난 체력을 유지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언어 능력 또한 중요한 요소로 특히 영어는 국제우주정거장 등 다국적 임무 수행을 위해 필수적이며 일부 우주기관에서는 러시아어 능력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우주인 선발 과정은 지원서 제출부터 시작됩니다. 지원자는 나사, 이에스에이, 카리 등과 같은 우주기관의 우주인 선발 프로그램에 지원서를 제출하고 학력, 경력, 자격 요건 등을 바탕으로 서류 심사를 통과해야 합니다. 이후 다단계 면접, 심리평가, 기술 테스트 등을 통해 후보자의 적합성이 평가되며 최종적으로 선발된 후보자들은 우주비행 훈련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됩니다. 훈련 프로그램은 이론 교육과 실습으로 구성되며 우주선 시스템, 우주 임무 절차, 생존 기술 등에 대한 기초 훈련을 받습니다. 시뮬레이터 훈련, 무중력 훈련, 우주복 착용 및 탈착 연습 등 실습을 통해 실제 우주 환경에 대비합니다. 또한 체력 단련과 심리적 안정성을 유지하기 위한 다양한 신체 및 정신 훈련도 병행됩니다. 다국적 팀과의 협업을 위한 문화 이해 및 의사소통 훈련도 포함되어 국제협력 능력을 강화합니다. 임무 배정 후에는 특정 우주 임무에 맞춘 추가 훈련과 준비를 거쳐 발사와 임무 수행을 진행합니다. 발사 후 우주 정거장 방문, 과학 실험, 우주 유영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하며 임무 종료 후 지구로 귀환하여 회복 과정을 거칩니다. 우주인이 되는 과정은 매우 경쟁이 치열하지만 과학과 탐사를 향한 열정과 헌신이 있다면 도전해볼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지속적인 학습과 자기 개발을 통해 우주인이 되는 꿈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